음, 어쨌든 지금, 지금까지 나온 나의 상황은 좋지 않아. 연인한텐 차이고, 직장에서도 잘리고, 수염은 덥수룩하고, 어? 정체불명의 식물이 있네. 어? 갑자기? The White Door, Mental Health and Fishing. 여기 이름인가 봐요. 지금 내가 갇혀있는 이 공간? 슥슥슥슥. 분재. 분재는 정신건강에 유익한 취미라고 들었어. 톡톡톡, 톡톡톡. 또 뭐가 달라져 있나? 응? 이건 뭐야? 아, 열 수 있구나. 아, 그때 챙겨왔던 내 짐. 크. 짠하다. 어. 어. 아무튼 요런, 요런 것들을 넣었다? 넣어야 한다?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 옥수수, 해바라기 씨, maple seed가 뭐야? Canary grass 이것도 모르겠어. 어쨌든 어, 이것은 두둔. 뭐, 못 본 걸로 하자. <laughs> 뭐야 이거? 배터리를 연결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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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겠어. 감 왔죠? 짜잔. 너 또 지각했구나. 점점점. 음, 아까 전에 누, 누른 버튼 얘기인 것 같은데? 코드 팔이칠. 너 해고야. 왜 이거를 굳이 녹음했을까? 들어봐야, 갖고 있어봐야 아픈 상처만 후빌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의 변기 체크를 해볼까요? 아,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 왜 그러는 걸까? 아, 잠깐만. 하기 전에 거울을 좀 보고 싶었어. 면도는 왜 안 하고? 아, 면도기 있긴 하다. 이따가 이따가 셀프케어 시간 때 면도나 하자.
오늘은 도넛과 쥐가 있네? 이 쥐도 먹는 거? 단백질을 섭취하라는 이곳의 배려인가? 잘 먹겠습니다. 는 아니었다. 어, 쫄로 갔는데? 이따 잡으러 가요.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어? 어? 도넛! 도넛을 거부? 아, 쥐, 쥐가 신경 쓰이는구나. 몰라, 아까 여기 어디, 아, 있다. 아, 순간 저 쥐가 변기 속으로 도망가 버리는 건 아닌지 좀 걱정이 됐어. 만약에 그랬으면 난 잡을 수 있었을까? 어디 갔어? 에? 어? 뭐야? 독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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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쥐가 내 기미상궁해준 거예요? 헐, 쥐가 생명의 은인이네? 아니 근데 누가 나를 독살하려고 해? 충격이다. 개충격. 쥐 안 먹어줘요. <laughs> 아니 그, 그 전에 <laughs> 얘가 독약을 먹었는데 얘를 먹으면은 내가 위험하지 않겠어? 언제부터 독약이 있었을까요? 설마 이전에 먹은 것도 그런 거 아니야? 조금 조금씩. 치사량까지는 아니고 매일 조금 조금씩의 독약을 넣어서 나를 자연스럽게 죽음에 이르게 하려는 그런 거 아니었어? 충격이다. 여기는 안전한 곳이 아니었어. 누가 나를? 짐작이 가는 건 내 상사? 내 전 상사가 나의 돌발 행동에 앙심을 품고 나를 없애려 했다거나. 음, 먹은 것도 별로 없지만 일단 양치는 하고요. 오늘은 면도해야 돼. 즈, 즈, 오, 이거, 어, 이거 나름 쾌감 있다. 오호, 까꾸미. 그레이트. 볼일도 봐주고. 그레이트. 오늘은 고체를 안 먹어서 응아가 안 나오네. <laughs> 지금 뭐야, 그, 그, 체크업, 체크업 시간이에요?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를 말을 해야 되나? 지금 여기 사람들을 믿을 수 없게 됐는데.
어, 잘, 잘 잔 거 같긴 한데, 그, 그게, 어, 어, 에, 에, 어, 잠, 어. 오케이, 그레이트. 그 다음에. 아, 이거 내가 고르는 거구나. <laughs> 나 고르는 거라 생각을 못하고, 피곤한데, 괜찮아요. 좋아요. <laughs> 이런 건 줄 알았어. 나 오늘 상태 뭐야? 여기, 어, feeling insecure인데? 뭔가 불안함을 느끼고 있네요. 그러면, 그냥, 아니, 그냥, 아니야! 아니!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돼? 어, 내 입속으로 들어갈 예정이었던 도넛을 먹고 쥐 한 마리가 죽었다는 걸 어떻게 이, 이 문장, 한 문장을 압축해서 말을 해야 돼? 좋아요! 그레이트 한마디로 표현했어. 응? 아까 세모이 메인 재료. 메인 재료? 메인 재료가 있어? 아까 뭐 canary 어쩌고 그거? 이게 메인이야. 이게 메인인지 얘가 메인인지 쟤가 메인인지 내가 어떻게 아니? 어쨌든 지금 글자 수가 맞아 보이는 게 쟤밖에 없으니까. S, S. 어, 음, 이, 이때 당시에 내가 말이지 화살표를 따라가는데 급급해 있어서 주소, 주소 같은 건 전혀 모르겠는데? 다시. 주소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어, 십육. 길 어떻게 보는 거야? 이렇게 있으면은 그럼 이쪽이 파크로드인 거야? 그런 거였죠? 잠깐만. 어, 뭐가 많다. 근데 아까 전에 이런 거 가져왔었어? 아까 사진, 사진 가져온 거 아니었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계속, 계속 뭔가 계속 눈에, 아, 사진 여기 있고. 오케이! 알았어. 다시. 음, 십육. 십, 어? 일, 이, 육 있어요? 어, 십육 아니었, 안, 아니었어? 오, 삼, 삼, 팔, 사, 이 아닌가 보네?
이거 마치 그거 막 뭐라, 뭐랄지 가끔 비밀번호, 비밀번호 입력하라면 저렇게 숫자 섞여서 나오는 어플들 있잖아. 그런 거를 맞닥뜨렸을 때 나의 당혹감 같다고나 할까. 이게 십육이 아니야? 아, 파크로드도 없었어요. 아, 그럼 얘가 아, 아예 아닌가 보네? 이게 아닌가 봐. 여기가 아닌가 봐. 아, 근데 아까 전에 저 공장 같아 보이는 건물이, 아, 이건가 보다. 레이크 스트리트. 그치, 그치. 공장 맞지. 삼십 번. 그럼 저건 뭐지? 나 지금 있는 덴가 설마? S. 좋아. 아, 아 그러면은 이게 이게 그건갑다. 맞아라. P. 나는 직장보다 카페를 더 중요하게 여겼던 거지. 저렇게 지도에 표시도 해놓고. 어, 아까 뭐였지? 코드, 아, 까먹었어. 알려줘. 까먹었어. 무슨 칠이팔이었나 뭐 그런. 아, 팔이칠이었어요. 아, 아쉽다. 숫자가 좀 바뀌었네. 팔, 이, 칠. 음, 아니 근데 이 상황에서 헤헤거리면서 저녁을 고르기에는 난 너무 충격적인 것을 목격해버렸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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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민, 당황, 고민. 일단은 생선은 그다지 좋아하는 편이 아니니까. 이것도 좀 그렇다. 햄버거는 당연히 감자랑 세트 아님? 이거를 왜 굳이 따로 떼서 주문을 하라는 거지? 잔인한 일이야. 난 감자를 먹겠어. 날 지켜보고 있겠대. 썩 달갑지 않은걸? 거참. 어쨌든 시간은 흘러 또다시 기억력 테스트 시간입니다. 오늘의 테스트를 시작해볼까? 우리 쥐 아직 있나요? 힝. 아니, 그래도 나를 위해 희생해준 쥐인데 그로스가 뭐야.
어? 이? 이건 이 방? 뭐 어쩌라고? 응? 응? 뭐야? 뚠뚠 뚜루두루둔 뚠 뚜루두루둔 뚠 뚜루두루둔. 나 지금 여기 있는데? 응? 뭐야? 응? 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 창문이 없는데 여기? 아! 아, 그렇구나! 아하! 아, 감 잡았죠? 그렇군, 그렇군. 여기 실제 방하고 대조해가면서 없는 부분을 찾는 거였어. 아하. 응? 아, 얘는 뭐야? 얘 저건가? 식물인가? 예. 아, 속 시원해. 이제 좀 속이 시원하구만. 어, 저 문. 우와. 아까 내가 주문했던 감자가 나왔나요? 흑, 이게 뭐야? <laughs> 너무 감자라기엔 너무 삭막한데 파스텔 같다. 어, 그래도 나름 소금 쳐 먹으라고 소금도 줘. 이 소금이 독약 아니야? 위험한데? 예이! 소금 범벅! 어차피 먹고 죽을 거. 화끈하게 먹자. 거의 치사량 수준으로 염분을 들이붓는 거야. <laughs> 으에, 못 마실까. 맛 없을 것 같아. 이 정도면 뭐 소태죠, 소태. 거의 염분 덩어리를 먹는 것과 다름이 없는. 그래도 꾸역꾸역 잘 먹는다. <coughs> 어련히 작겠니? 그러면 또 레크리에이션이네. 이건 뭐야? 에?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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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이거 뭐 몇으로 만들어야 되는 건가? 정확히 뭐 하는 게임인지 모르겠네. 어... 몇으로... 만, 응? 잠깐만. 일단 파악을.
일단 이, 이거 왜냐면 모양이 맞으니까. 음, 근데 어, 어떻게 연결시켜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같은 숫자끼리? 그런 건가요? 나 처음, 처음 해보는 종류의 게임이라서. 이런 식으로? 뭐, 뭔가, 뭔가 이상한데? 아, 얘도 있어. 잠깐만. 음, 아닌 것 같은데. 아, 하고, 이, 이. 어, 이가 두 개 있어. 두 개 있으면. 어, 이러면, 아, 마, 이러면 맞나? 얘인가? 일이랑 이. 그런 거 없는데? 아, 잠깐만. 아, 일이랑 이 저기 있네. 뭐가 없긴 없어. 어, 점점 레크리에이션이 심화되고 있어. 이거는 정말 꽤나 이제 레크리에이션이 수준이 아닌데? 처음에 이게 뭐가 레크리에이션이냐고 과소평가했던 나를 용서해. 됐다. 아, 니 제일 좋아하는 게임이야? 몰랐어! 난 처음 해보는 거여서. 그렇군. 그래. 좋아하는 게임을 끝냈으니 편히 잠에 들 수 있겠구나. 로라! 아마 내 전 여친 이름인 것 같아요.
I woke up in the afternoon again.
왜 오후에 일어나? 이제 잘려가지고 오후에 일어났다 이건가?
I had no reason to get up.
그렇지 뭐. <laughs> 출근도 할 필요 없으면은 딱히 일어날 필요가 없긴 하지. 어, 완전
I was watching T V.
집에서 폐인 생활을 하고 있는데. 티비. 티비. <laughs> 광고 나온다. 네, 짜증나는 전 직장 광고가 나오니 돌려버립시다. 어? 어? 속보. 어, 여, 여자 한 명이 죽은 채로 발견됐대. 설마. 아니겠지? 아! 내 전 여친!
어? 뭐야, 밥? 아, 내 이름 밥이야? 아, 그렇지. 로버트의, 로버트는 밥이라는 애칭으로 부르기도 하는 것 같아요, 아마도. 일어나야 돼. 왜? 아, 깜짝이야. 나 뭐야? 왜, 왜, 왜? 어? 갑자기? 나 갑자기, 갑자기 중환자실? 아, 무서워. 나 갑자기 상태 왜 이래? 아니, 현실 부정. <laughs> 현실 부정. 나 왜 이래요? 가, 역- 역시 그 감자가 너무 짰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 해야 돼? 응? 감자가 너무 치사량 수준으로 짰나봐. 맙소사. 근데 뭐 해야 돼? 아무것도 안 움직여? 아, 엄청 놀랍다. 아, 사람을 움직여야 되는 거야? 어, 예. 운명하셨습니다. 아, 진짜? 뭐지, 갑자기 이 게임의 진행을 따라갈 수가 없게 되었다. 내 여친은 갑자기 왜 죽은 걸까요?
She died.
아, 운다.
What happened to her?
어떡해. 어떡해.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긴 걸까? 갑작스럽게 내 곁을 떠난 게 왠지 죽음과 무관하지 않은 것 같아. 또르륵. 아, 눈물 흘려줍니다. 에쿠. 또록또록. 누구세요?
Hello, Mister Hill? Please open the door.
왜요? 내가 당신이 누군지 알고 열어줘. <laughs> 그냥 열어줬다.
Thank you.
한치 의심도 없이. 누구세요? 에이?
Good afternoon, Mister Hill. Our condolences for your loss. Please accept our gift.
아니, 내가 방금 죽은 여자의 남친인 걸 알고 이거를 줬단 말이야?
The leaves were moving.
수상한데?
움직여.
Thank you.
까짝까짝.
Do you mind filling out this questionnaire?
그 와중에 설문조사까지 하라고? 이거 무슨 이상한 종교 아니야? 길거리 가다 보면 꼭 그런 거 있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뭐, 뭐 심리학을 연구하고 있는 학생인데요. 죄송한데 이 설문조사 한 번만 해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로 시작해가지고, 응? 엄청난 얘기를 쏟아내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음, <clears throat> 지금껏 내 인생에 얼마나 만족하냐. 나 지금 직장에서 잘리고 여친도 죽었는데 만족을 할 리가 없죠. How do you feel? 어, 꿈속에서 무슨 기분이냐고? 꿈속? 근데 꿈도 계속 지금 안 좋은 꿈만 꾸지 않았어? 몰라. 다 네거티브해. 피싱을 좋아하니. 낚시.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는 별로 관심은 없는 종목인데. 에잇, 난 부정적인 사람이 될 거야.
Thank you. Please take my card. <coughs> If you ever need any help, you can always call.
네. 아, 그래서 이 카드를 받은 거군요.